설교의 제목에도 나오죠. 무엇입니까? 감사입니다. 감사. 유월절은 나를 구속해 주신 하나님을 감사하는 것이 유월절 절기라고 하면 초막, 저, 맥추절은 이제 첫 소출한 것에 대한 감사요. 또 오늘 지키는 이 추수감사주일은 모든 곡식을 거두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절기. 그래서 추수감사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일 년에 한 번 있는 이 추수감사주일, 얼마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셨는지 모릅니다. 올해도 대풍을 맞아서 곡식이 아주 잘 영글어서 풍년을 맞이했습니다. 이 추수감사주일로 오늘 예배를 드릴 때 우리 모든 성도들 마음 마음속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백 편은 시편 이십삼 편과 같이 아주 널리 알려져 있는 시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렇게 시작되는 이십삼 편과 시편 백 편, 이 백 편은 너무나도 많이 알려져 있는 시입니다. 자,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찬송을 부를지어다. 온 땅이여. 여기서 보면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근데 오늘 영어 성경에 보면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A Psalms for giving thanks, shout for joy to the Lord, all the earth 이렇게 표현합니다. 지구상에 있는 모든 것들아 하나님을 즐거이 외쳐라. 샤우팅하면 외쳐라. 찬양하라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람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에요. 들에 핀 백합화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피조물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그냥 찬양하는 게 아니라 샤우팅 이렇게 표현합니다. 외쳐라, 외쳐라. 어떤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외쳐라. 이것이 추수감사주일을 지키는 우리들의 삶입니다. 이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외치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우리 성경에 그게 나오지 않았습니다만 영어 성경에 보면 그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Giving thanks라고 하는 표현이 나와요. 감사를 드리는데 어떻게? 지금부터 진행형입니다. Giving, 아이엔지는 진행형이에요. 감사는 계속 돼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만 추수감사주일이 아니에요. 감사는 우리 생활 속에서 매일처럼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외쳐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즐거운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리고 감사는 지속하라. 이렇게 말씀입니다. 이것이 바로 일 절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을 읽을 때마다 이것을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시편 백 편은 하나님을 기쁘게 외치는, 찬양하는 그 말씀이고 동시에 기쁨을 지속하는 것이다.
감사를 지속하는 것이다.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이 절 같이 보십니다. 시작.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아멘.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겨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해야 할 일이에요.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갈지어다. 근데 영어 성경은 더 깊이 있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Worship the Lord with gladness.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데 어떻게? Gladness, 즐거움으로 예배를 드려요. 이것이 바로 감사절기를 맞이해서 우리가 드려야 할 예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예배는 하나님 앞에 즐거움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Worship the Lord, 주님께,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라. 감사 예배를 하나님께 드려라 말씀하십니다. 우리 성경에는 그냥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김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만 여호와를 섬긴다고 하는 것이 예배예요. 예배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의 가치, 최고의 가치를 드리는 시간이 바로 예배입니다. Worship 이렇게 표현합니다. Worship. 그리고 뒤에 따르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게 서비스라고 해요. 섬기다. 예배는 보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는 섬김입니다. 오늘 이 예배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손길들의 섬김이 있었습니까? 여기 보세요. 이 아름다운 이 장식이 하루아침에 된 것이 아니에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오늘 바뀌었죠? 어제 또 장로님, 또 조집사님 협곡이 와가지고 다 그랬거든요. 그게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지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것이 우리 교회가 처음 시작에서부터 지금까지 붙들은 말씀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선교연합교회라고 하는 것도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이루어진 것이죠. 그리고 밑에 보면 무엇이 나옵니까? 선교연합교회 예배 초석 모금 명단이 나옵니다. 오십오 명 기관에 사, 어, 네 군데 기관에서 또 모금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선교연합교회가 있게 된 것입니다. 이들을 우리가 항상 이름을 우리의 마음속에 새기면서 기도하자고 해서 오늘 이렇게 시작이 된 것입니다. 보세요. 이 섬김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란 말이죠. 이들의 섬김이 있었기에 선교연합교회가 생기게 된 것이고, 또 권사님들 이 저녁에 오셨어요. 이렇게 아름답게 꾸며서 우리가 눈에 보기에도 이 아름다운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예배는 섬김입니다. 부엌에서 섬기는 분들이 있고, 또 어린 생명들을 위해서 가르침으로 섬기는 분들이 있고, 찬양으로 섬기는 분들이 있고, 반주로 섬기는 분들이 있고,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귀한 일인지 아십니까? 우리 큰 교회 가면 그냥 다 있으니까 우리 가서 예배만 그냥 보면 되는데, 우리는 섬기는 예배를 드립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여러분들의 찬송인도 하는 또 반주하는 이 일들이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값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는 섬김이에요.
그래서 오늘 영성이 뭡니까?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Worship the Lord with gladness. 즐거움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라. 이것이 감사의 예배입니다. 이것이 추수감사의 예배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서 come before Him with joyful thanksgiving. 여기 오늘 본문에 보면 그의 앞에 나갈지어다 그랬습니다. 어떻게 하면서? 노래하면서. 하나님이시고. 그러면서 그는 고백합니다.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아니라. 믿습니까?
아멘.
이것이 다윗의 신앙 고백이에요. 아니 오늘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습니다. 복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여러분 자연 앞에 아무리 복을 달라고 해보세요. 복이 오는지. 천왕당 가서 아무리 빌어보세요. 복이 오는지. 천왕에게 가서 아무리 숭배해보세요. 복이 오는지. 이방신에게서 아무리 복을 달라고 해도 그들은 복을 줄 수가 없습니다. 복은 누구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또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나이다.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어떤 자들이라고요? 존귀한 자들.
존귀한 자들.
우리가 그렇습니다.
아멘.
성도라고 하는 이름이 아무나 붙여지는 게 아닙니다. 성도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아까 그 우리 찬송에도 표라고 하는 말이 나왔는데 인침을 받아야 하늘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내가 고백합니다. 내가 회개합니다. 그리고 세례받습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 인침이 되는 거예요. 성령이 그와 함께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인침을 주어서 우리는 한 천국 가는 백성이 된 것입니다. 그 천국 가는 백성이 된 성도들을 볼 때마다 하나님 그들을 존귀하게 합니다. 존귀하게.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존귀한 자이에요. 하나님 우리를 볼 때마다 존귀한 자로 여기시면서 하나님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의 모든 즐거움이 누구에게 있다고요?
우리에게, 우리에게.
그들에게 있다. 우리에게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즐거움은 누구에게 있다고요? 성도들에게 있다고 하는 거죠. 우리 수호 가족이 있는데 수호를 볼 때마다 이렇게 방긋 웃으면 우리 성도들 다 같이 따라 웃습니다. 어린 아이의 웃음은요, 아니, 보배입니다. 그 어머니가 그 아이들을 키울 때 그 웃음을 볼 때 같이 다 즐거워합니다. 하나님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하나님도 우리를 어린 아이처럼. 그래서 우리가 재롱을 떨면 하나님 그렇게 기뻐하시고 우리를 보고 그렇게 좋아하십니다. 팔 절 구 절 보세요. 다윗은 그렇게 고백합니다. 팔 절 구 절 시작. 내가 여호와 쪽은 하나님 신앙 참 힘들어요. 아니, 세상에서 그냥 빠져 살던지 하나님 앞에 푹 빠져 살던지. 근데 이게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요, 양다리 걸치고 삽니다. 예배 드릴 때는 참 은혜 받는데 세상에 나가면 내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한쪽은 하나님 편에, 한쪽은 세상 편에 이렇게 살아요. 그런데 여호와가 나의 하나님을 알게 되면 그때부터는 하나님 앞에 올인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앞에 집중합니다. 하나님 앞에 경배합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섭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아멘.
하나님 한 분만이면 만족하게 살아갑니다.
보세요. 우리 복음성가에도 나와요. 사람을 보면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있다고 그랬습니까? 없다고 그랬습니까? 사람을 보면 세상을 보면 만족함이 없는 것이에요. 이 세상에서 만족함을 누릴 수 있어요? 사람을 보고 만족함을 누릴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라. 하나님을 알 때 그렇습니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시편 이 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오늘 이 시간도 그렇습니다. 추수감사주일 예배가 핵심이 되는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나님. 하나님이 오곡백반 다 무르익게 하셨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를 택해 주셨고. 자, 더 나가서 보세요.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창조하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 우리는 그의 것이니. 이것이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 그러면서 더 나가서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세요. 사도 바울은 그렇게 고백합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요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심이라. 내가 너희를 지으신 목적은 너희로 하여금 선을 이루기 위함이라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셔서 우리는 선을 행하며 살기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우리 속에 성령을 주셨습니다. 자, 우리 고린도전서 한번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누구의 것이 아니라고요? 내 것이 아니라고요. 이제는 누구의 것이라고요? 하나님의 것이라고요. 이사야 사십일 장 일, 일 절을, 사십삼 장 일 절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것이라. 그러니까 이제는 내 몸이 내 것이 아니라 누구의 것이라고요? 하나님 것이다. 성전이 되죠. 그러면서 하신 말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무슨 값이에요?
피가
피값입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성찬 행하면서 잔을 마셨는데 예수의 피를 기념하는 잔, 이 피값입니다. 피값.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셨는데 무엇으로 사셨다고요? 예수의 피로 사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값으로 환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의 피값으로 우리를 사신 거예요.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이제는 너희가 너희 몸이 아니라 우리 누구의 몸이라고요? 하나님의 것이. 하나님, 하나님. 그래서 오늘 삼 절에서 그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는 너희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 너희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이에요. 이것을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몸이 거룩한 성전이 되어서 하나님이 거룩하니 우리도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것을 지금 추수감사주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의 메시지예요. 우리는 거룩한 백성이에요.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양입니다. 하나님이 길러주시는 양이, 우리는 그 하나님의 양으로서 소유된 자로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그렇게 고백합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의 왕같은 제사장들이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시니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려 하심이라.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으십니다. 그의 소유된 백성으로 삼으신 이유가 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려 합니다. 아름다운 덕이 무엇입니까? 복음입니다. 복된 소식이에요. 예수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이 기쁜 소식을 전하라고 너희를 택해 주셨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워주셨다. 그의 소유된 백성으로 세워주셨다. 우리의 삶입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감사하면서 왕 되신 하나님을 선포하면서 나의 왕은 예수요. 그 예수님의 지시하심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가라 하면 가고 서라 하면 서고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사 절 같이 읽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입니다. 시작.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면 그 문이 어디입니까? 교회입니다. 찬송함으로 어디로 들어가요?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교회입니다. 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함으로 예수님께 나오는 것입니다. 찬송함으로 하나님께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앉아있는 것이 복입니다.
아멘.
이 교회가 하나님이 계신 성전이요 아버지 집입니다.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에요. 그래서 교회에 와서 앉아있는 것이 복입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감사하고 살아야 되는데 왜 감사하지 못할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모아, 모아, 모아. 더, 더, 더. 사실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그제 여성교장님하고 유아실에 딱 정리하다 보니까 장난감이 꽤 많더라고요. 장난감을 보면서 생각을 한 거예요. 내가 어렸을 때 장난감이 있었던가? 어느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누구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 이름. 저는 여호와 이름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셨죠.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여호와의 샬롬의 하나님, 여호와의 라파의 하나님, 샴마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이 많아요. 근데 성경에 보니까요, 여호와 이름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여호와 이름 삼십 가지 쭉 뽑아봤는데, 주는 나의 영혼을 소생시키는 분이시다. 주는 나를 도우시는 분이다. 주는 나의 힘이시다. 주는 나의 구속자다. 주님, 주는 나의 소망이다. 주는 나의 인내다. 주는 나의 진리다. 주는 나의 안식처이다. 주는 나를 이기시게 하는 분이다. 주는 나의 빛이다. 주는 나의 능력의 하나님이시다. 주는 나의 생명의 떡이다. 주는 나의 요새이시다. 주는 나의 폭풍에서 피난처가 되시는 분이다. 주는 나의 영존하시는 아버지시다. 주는 나의 믿음의 근원이시다. 주는 나의 구조자다. 주는 나의 카운셀러다. 주는 나의 평화다. 주는 나를 상 주시는 분이다. 주는 나를 치료하시는 분이시다. 주는 나를 방, 주는 나의 방패이시다. 주는 하나님의 나의 하나님, 주는 하나님의 지혜다. 주는 나를 정결케 하시는 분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시다. 주는 뙤약볕에 피하는 그늘이 되신다. 주는 나를 정련하시는 분이다. 주는 나의 부활이시요. 주는 내 머리를 드시는 분이요. 주는 환난 날에 나의 산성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주의 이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주의 이름을 날마다 송축하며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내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그래서 우리는 주의 이름을 날마다 송축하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항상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풍성하게 임할 줄 믿습니다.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라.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오 장 이십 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항상 감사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마지막 오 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선하시니 인자하심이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도다.
여호와는 선하십니다. 선하십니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십니다. 그의 사랑하심이 영원하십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그 인자하심, 그는 헤세드라고 한다는 건 사랑하심, 영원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는 이 generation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대대라고 하는 것은 삼십, 삼십 년을 일 세대로 보는데 대대라고 하는 것은 후세까지 계속해서 하나님 영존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의 하나님, 그 사랑은 영원하신 하나님, 그 사랑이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는 날마다 감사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선교연합교회 모든 성도들이